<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로그맨 로그인. 오늘은 좀 늦었네요. 열한 시 사 분이네요. 오늘은 좀 기록용으로, 음, 기록용으로 잠깐 이야기하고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삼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여기 보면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반 서비스, 코스닥 일반 서비스 여기 알테오젠하고 어, 뭐 다른 게 있는 건데 여기만 <laughs> 올라가고 다른 거 다 빠졌죠. 지수가 코스피가 삼 퍼센트대 하락하고 이십일선을 깼네요. 이십일선 깨고 그래도 거래 대금, 음, 거래 대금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왔네요. 음, 그렇죠. 이전에 쭉 올라갈 땐 올라갔다가 여기 보면 조정할 때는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쪽에도 보면 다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많이 빠지는 데는 전기전자죠. 아무래도 반도체 쪽이 가장 많이 빠졌네요. 반도체 쪽하고 기계장비 그리고 이차전지, 어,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에 반해서 헬스케어, 그렇죠. 헬스케어랑 일반 서비스, 그러니까 코스닥 일반 서비스는 좀 지지를 잘 받아, 받아주는 흐름이네요. 오일선을 조금 깨긴 했는데 일반 서비스는 오늘 완전 더 올라갔네. 야, 신고가네요. 아, 신고가네. 음. 그리고 아, 한 김에 오늘 해외, 해외 쪽 보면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일 퍼센트 하락, 지금 올라가는 게 보니까 브로드컴, 알파벳, 애플. 뭐 알파벳은 <coughs> 투자를 했으니까 거기서 올라가는 것 같고, 아, 여기도 이십일선은 아직까지는 위에 있네요. 아직까지 위에 있고, 잠깐만 나스닥 한번 볼까요? 아, 비주류님, 해피뱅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좀 늦게 시작했는데 또 들어와 주셨네요. 나스닥, 아, 육십, 아, 이십일선을 깼구나. 이십일선 그때 깬 거 확인했구나. 육십일선을, 어, 지지를 좀 받아야 될 텐데, 여기 보면 육십일선 깬 적이 없죠. 이십일선도 잠깐 깼다가 지금 사월달 관세로 인해서 잠깐 깼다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육십일까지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요, 요즘 뉴스 보면 뭐 금리 이야기, 뭐 엔비디아 뭐 팔았다는 이야기 이런 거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는데 제가 글을 간단하게 좀 적어 놓긴 했는데 요거 먼저 보고 하면, 신 AI 냉전 시대 개막, 지금 조정은 기회인가 버블인가. 그 예전에 보면 러시아랑 미국이랑 냉, 냉전 시대가 있었죠. 그때는 보면 그 미국이 달나라로, 달나라로 로켓을 쏘면서, 로켓이 아니라 우주선이죠.
우주선을 쏘면서 엔딩이 났는데, 지금은 이제 AI 냉전 시대라고 생각은 합니다. 최근 시장 조정 보면 여러 요인이 동시에 작용을 했어요. 뭐 지금 바로 나온 이야기는 아니고, 마이클 버리가 지적한 감가상각 회계 이슈, 지금 AI 그 CAPEX를 늘리고 데이터 센터를 짓는, 짓는 업체들의 그 감가상각이 왜곡됐다는 거죠. 뭐 만일에 이쪽에서 뭐 만일에 구글 같은 기업에서 오 년을 감가상각으로 쭉쭉쭉 떨어뜨리는데 그게 기본이라면 이제 구글에서는 뭐 한 이 년? 이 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음, 더 매출이 완전 떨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완전 다시, 다시 회계를 봐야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슈랑 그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엔비디아 차익 실현, 그리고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이런 거 따져보면 다 시장을 흔들 수 있는 합리적인 재료예요. 한 개 한 개씩 보면 야, 마이클 버리가 감가상각 회계 이슈 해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숏을 쳤어 이러면서, 그리고 엔비디아도 많이 나오고 있죠. 피터 틸이, 피터 틸이었나? 어, 뭐 팔고, 그리고 금리 인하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 지금 오십 대 오십으로 많이 떨어졌죠. 금리 인하도. 지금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보면 이게 흔들리는 재료일 수도 있지만 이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그 미국과 중국은 지금 에이아이를 놓고 싸우고 있죠. 어떻게 보면 싸우고 있는데 이건 에이아이는 어떻게 보면 지금 전략 자산입니다. 국가의 전략 자산으로 분류되어 되는 산업이죠. 반도체 데이터 센터, 지피유 공급망, 전력 인프라까지 AI 생태계 전체가 두 나라 패권 경쟁 한복판에 놓여 있습니다. 이거 지금 같은 그 단기 뉴스로 흔들리는 성질이 아닌 거죠. 아예 이거는 아예 다른 거예요. 다른 거. 전략 자산을 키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 미국하고 중국은 이미 과거 냉전처럼 기술 공급망을 서로 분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칩을 안 주고 있죠. 칩도 안 주고 그 이유브이라는 장비도 안 팔고 있고, 음, 네덜란드 거지만 과거 미국과 소련의 우주 경쟁에서 그 달, 달 착륙으로 귀결되며 미국이 우위가 확정됐던 것처럼 지금도 이제 AI 신냉전 체제라고 불릴만 하다. 음, 기업 간의 생태계 형성. 지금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가지고 기업 간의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죠. 그 우방국까지, 우리나라까지 합쳐가지고 음, 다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의 정책 흐름, 칩스법이 있죠. 대표적으로 칩스법, 칩스법이 있고, 어, 동맹국 간 기술협력 방금 말했고, 금리 인하 관세 전략, 그리고 코인 시장 규제 완화, 그리고 물가, 유가 이런 것까지 이 모든 요소, 이 모든 것들, 제가 방금 말한 모든 것들이 AI 중심 성장 구조를 뒷받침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AI CAPEX 확장을 한다고 해가지고 돈을 엄청 쏟아붓는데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만일에 금리를 안 내린다, 브레이크를 건다 하면 이 에이아이 확장에서 바로 스톱이 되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 완전 스톱이 되는 거겠죠. 음. 모든 게 이제 에이아이 중심 성장 구조로 뒷받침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직 에이아이 패권이라고 어떻게 보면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게 생태계 확장에 유리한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죠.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들이. 음. 지금은 충격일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이거 추세를 뒤흔들 만한, 아, 뒤흔들 만한 이벤트는 아니다. 음. 에이아이는 산업 테마를 넘어서 국가 성장률, 부채, 안보, 패권 모든 것이 연결된 전략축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러, 이러한 뉴스들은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바이오는 더더욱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거 나오면은 우리는 thank you죠. 만일에 막 반도체 조정받고 <laughs> 이러고 있는데 그래도 바이오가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 많이 잘 버텨줬죠. 진짜 잘 버텨줬습니다. 음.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밖에 안 빠졌죠, 이게. 음, 다른 거 내려가고 바이오 올라가고 다른 거 내려가가지고 결결될 때 우리는 만일 올라가 있으면 팔고 또 다른 거 사면 되는 거죠. 음, 좋은 기회가 열리고 있다. 이게 뭐 얼마만큼의 조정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큰 신경은 안 쓰셔도 된다. 음. 아, 그리고 요 배터리 관련, 배터리 관련 이야기인데, 어, 삼성 에스디아이, 아, 삼성이 이제 사백오십조 투자를 하는데, 여기 보면 에스디아이 쪽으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어딨지? 음. 음. 울산, 어, 이십칠 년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목표로 다시 한번 공식화했다. 울산 사업장에 전고체 배터리 생산 라인을 구축 검토하고 있다. 목표는 이십칠 년, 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리고 울산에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의 공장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음, 지어지고 있고 울산에도 에스디아이가 지을 거고, 그 울산하고 포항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value chain이 굉장히 많죠. 거기에 포스코 퓨처엠도 있고 에코프로, 비엠, 음, 에코프로도 있고, 어. 뭐 이렇게 쭉 해서, 음, 배터리 업계에서는 늦어도 내년 상반기부터 CAPEX 집행이 시작된 걸로 볼, 보고 있다. 이십칠 년 하반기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공언한 만큼 일정에 맞추고 수율 안정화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선제적으로 라인 구축을 하면서 여기에 더해서 value chain도 <coughs> Value chain도 말하겠죠. 음, value chain도 말하게 될 겁니다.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제가 요거 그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 그때, 그때는 삼백 얼마였는데 좀 줄였어요. <laughs> 줄인 이유가 개인적으로 필요한 돈이 생겨가지고 지금 이백육십인데 뭐 일단 목표는 천만 원을 했으니까 뭐 바꾸진 않았고, 그 제가 처음에 보면 네이버 이런 걸 샀었는데 이 네이버를 산 이유가 뭐냐면 그 저번에도 말씀드린 그런 이유도 있지만 제가 이미 이걸 다 들고 있으니까 그 해지 차원에서 그런 걸 산 것도 있어요. 뭐 네이버 이런 거를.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지금같이 바이오가 불장인데 굳이 그 네이버랑 이차전지 이런 종목을 들고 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잘 가고 있죠. 다른 거 빠질 때 바이오는 쭉쭉 잘 가고 있으니까 올라타는 거죠. 올라, 올라가는, 열심히 달리고 있는 말에 올라가는 거라고 보면 되고, 알테오젠은 뭐 리가켐 이런 거 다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개인적으로 다, 음, 다 잘 아시는 거니까. 알테오젠은 뭐 바이오 대장이고, 그리고 그 모멘텀도 남아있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연내 일에서 이 건의 <clears throat> 기술 수출이 있고, 그리고 유럽 승인도 있죠. 유럽 승인도 있고, 십이월 팔일 날에 뭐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건데, 그거는 뭐 이미 다 아는 내용이니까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구조 원의 수출이 있는데 지금 육조 원대입니다. 육조 원. 어떻게 보면 삼조에 대한 차이가 있죠. 삼조에 대한 차이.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거 일단 두 개 샀어요. <laughs> 진짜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이게 돈이 이렇다 보니까 이거 오십만 원이잖아요. 오십만 원. 한 주, 두 주 사면은 바로 끝나서 그냥 일단 두 주로 확실히 박아 놓는 걸로 음, 했습니다. 펩트론까지 살까 하다가 일단은 놔뒀어요. 비만도 좀 넣고 싶더라고요. 여기 보면 알테오젠 에스씨고 에이디씨고 비만하고 알엔에이, 알엔에이도 보면 올릭스하고, 올릭스는 많이 올라가지고 에스티팜 넣을까 하다가 일단 안 넣고, 음, 에스티팜도 있고 알엔에이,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음, 매출 기반의 유한양행도 있고, 음, 그렇게 넣으려 하다가 일단 요 두 개만 넣었습니다. 음. 아, 오늘 요 그 허혜민님, 그 바이오계 큰 누님이죠. 여기 쭉 좋은 리포터, 리포트 써주셨는데 그 중에서 한 개만 할게요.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 국내 주요 임상 데이터 발표 예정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라기보단 제가 일단 보고 있는 거는 유한양행 오스코텍의 이 최종 오에스 데이터 발표 내년 중에 있는데 아마 이 전에 주가는 반영을 할 거예요. 반영을 해가지고 올라가겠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어, 리가켐, 리가켐 같은 경우에는 허투 에이디씨 엘씨비 십사조 중국 삼상 임상 종료입니다. 이때가 이십육 년 이, 이 분기로 돼 있네요. 이큐, 이큐로 돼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익수다에서 하고 있는 일상, 일상 데이터는 언제 나오는지는 따로 말씀을 안 해주시네요. 음, 안 해주고 상반기쯤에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나 봅니다. 음. 여기 보면 이거 허투 에이디씨 이거 임상 종료되면 리가켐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콘주올 플랫폼, 콘주올 플랫폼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미 검증이 됐다는 반증이죠. 음, 중국 삼상 임상 종료면. 그리고 알오알 여기 보면 어, 시스톤에서 하고 있는 엘씨비 팔십사 요것도 내년도에 일상에 대한 발표가 있고, 에이비엘, 어, 에이비엘은 담도암 치료제, 어, 에이비엘 공공일 컴패스랑 하고 있는 요거 삼 분, 아, 삼월 말에 이것도 있고, 이제 적응증 확대죠. 이것도 중요한데 지금 적응증 확대도 중요하고, 한미약품은 보고 있는 거 요 유씨엔투 이게 있는데 일상인데 이게 연말이에요. 연말. 이게 조금 늦어가지고 음, 조금 늦네요. 일상인데 연말이면 음, 좀 늦네 보니까. 그리고 디앤디파마텍 경구형 이게 중요하죠. 이거 디앤디파마텍 지금도 잘 올라가고 있지만 이게 만일에 잘 나온다면 와, 이것도 주가 기대됩니다. 이거. 그리고 디디공일 오, 유월인데 이, 이 전에는 그래도 사가지 않을까요? 음, 디디공일 메시 쪽에 이상, 음, 이상. 빅팜들은 이상 하기 전에 어느 정도 데이터를 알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은 하는데, 음. 그리고 어, 알테오젠 엔오투 어, 육? 삼 분기네. 그 엄민용 애널님은 어, 상반기로 알, 알고 있던데 조금 다 다르네요. 보고 있는 시각들이. 어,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이야기 좀 하면, 음, 이상훈 에이비엘바이오 대표 릴리 빅딜 계기로 다수 빅파마와 미팅. 야, 릴리랑 빅딜 하니까 이, 오겠죠, 당연히. 다른 빅팜들이 물밀듯이 올 거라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음, 올해 초 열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둘째 날 릴리랑 미팅을 가졌고 이후에 이메일을 보내서 사월부터, 야, 사월부터 논의를 시작했다. 어, 빅파마 대상 추가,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도 언급했고, 기술 이전이 언제 또 가능할지 예상할 수는 없지만 세계 최대 제약사인 릴리 딜을 계기로 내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빅파마들과 미팅이 많이 잡혀서, 내년이면 언제였지? 사월인가 삼월인데. 와, 이미, 이미, 이미 많이 잡아놨네. 내년에 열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야, 사노피 지에스케이 릴리 딜을 참고하면 다음 딜의 성사 가능성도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야, 자신감이 있네. 확실, 확실히 자신감이 있네요.
음, 다양한 질환의 확장 계획, 글로벌 신약 트렌드의 핵심 축인 비만으로의 확장 의지도 내비쳤다. 이게 중요하죠, 이거. 비만. 음, 그랩바디 비의 적응증을 대사 근육질환으로 넓히기 위한 근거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다. 야, 잘 가고 있습니다. 음, 요렇게 뉴스 좀 봤고, 오늘 바이오 쪽에 보면 알테오젠이 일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는데 초반에 보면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laughs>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왔네요. 보니까 야, 십일선 지지받고 오일선 위로 올라왔고, 리가켐도 야, 오일선 지지. 보면은 상승을 할 때 저번에도 말했지만 오일선 지지나 십일선 지지 이 두 개 중에 한 개 받고 쭉쭉 올라가거든요. 두 개가 그렇죠 지금. 음, 유한양행은 좀 밑에까지 내려왔다가 약간 올라갔고, 에이비엘은 오 퍼센트대 하락. <clears throat> 오일선 위에서 조정이네요. 티움은 사 퍼센트. 다시 깼네. 누가 계속 장난질 잘 치네. <laughs> 그 다음 에스티팜. 에스티팜은 일 퍼센트대 하락. 여기도 야, 진짜 잘 가죠. 이런 거 보면 에스티팜이 육십일선 라인 딱 그어 놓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펩트론 일 퍼센트대 하락. 여기도 오일, 오일선 조금 지지를 했다고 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어, 지지를 했네요. 오일선 지지를 받고 디앤디 일 퍼센트. 아, 신고가네, 신고가. 진짜 세게 올라가네. 진짜 세게. 그리고 올릭스. 올릭스도 신고가 영역에서 잘 가고 있죠. 오일선을 약간 깬 것 같네요. 음. 그리고 나이백 영. 음. 나이백도 잘 가고 있고, 지투지. 야, 지투지도 오일선 위에서 조정받고 끝냈네요. 아, 진짜 세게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오늘 좀 많이 내려갔죠. 사 퍼센트대 하락이고, 그래도 이십일선 위에 지지받고 있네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십일선, 어, 깼죠. 깼고 여기를 좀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이수페타도 오 퍼센트 내려가고, 지금 에스엔에스텍이 많이 내려갔는데, 아, 재료는 좋은데, 야, 여기 깨면 저도 나가야겠네요. 이거는. 음, 여기 깨면은 좀 나가고 다른 거 사든지 아니면 그냥 빼든지 다른 걸로 빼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음.
이것만 육 퍼센트 올랐네. 이야. 그리고 요즘에 보고 있는 두산, 두산도 삼 퍼센트대. 잘 방어했네요. 이십일선 위에서 잘 방어했고, 음, 전력격도 다, 다 조정이네. 이십일선 깨고 여기도 어, 여기는 이십일선 안 깼네요. 최근에 수주가 나와서 그런가? 그리고 효성중공업 음, 이십일선 좀 깨는 모습이고, 릴리, 어, 릴리는 그래도 좀 잘 버티고 있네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 어, 신고가. 역시 릴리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음, 같이 다 같이 올라가는 흐름으로 보이네요. 아, 그걸 안 봤구나. 주식 순위. 오늘 코스피 쪽에 보면 제일 위, 위에 거래 대금. 야, <laughs> 다 파란색이네. 올라간 거 한국전력이고, 한국전력, 중공업. 뭐 의미 있는 아무것도 없네요. 뭐 그냥 다, 다 내려갔네. 다. 코스피는 그냥 싹 다 내려갔고, 야, 진짜 다 파란색이었네. 그나마 안 빠진 게 코스닥, 코스닥 핑크퐁? 아, 오늘 상장했나 보네. 야, 핑크퐁 오천억, 육천억이네. 음, 알테오젠 이 퍼센트. 음. 뭐 다 특별한 건 없네요. 음, 알테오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인벤티지랩 구 퍼센트. 음, 야, 야, 이것도 장난 아니네. 여기도 그 장기지속이죠. 장기지속 비만 쪽으로. 음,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아, 어, 벌써 열한 시 반이 다 돼가네요. 오늘 볼 거는, 음, 지수가 빠짐에도 바이오는, 바이오는 굉장히 잘 방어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알테오젠이 일 퍼센트대 올라갔고, 인벤티지도 구 퍼센트 올라갔고, 디앤디도 올라가고, 음. 주요 종목들은 안 내려갔죠. 주요 종목들, 들이라기보단 대장이 일단 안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 보면 알테오젠도, 어, 그 분봉, 분봉, 십, 십 분봉.
응? 어, 십팔 일. 어, 그렇죠. 어, 제가 잘못 보고 있었네요. <laughs> 다시 쭉 올라가가지고 지지하면서 옆으로 잘 횡보하더라고요. 이게 안 빠지고 누군가는 샀겠죠 또. 음. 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그 딴 것도 할라 했는데 아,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좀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음, 오늘의 기록은 내일의 기회로 돌아옵니다. 로그맨 로그아웃 감사합니다. 예, 비주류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